안녕하세요. baegoo라고 합니다. BAEGOO baegoo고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오늘 작품 이야기하도록 할게요. 제목은 책 먹는 마법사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맥켈로 퓨전 판타지 장편 소설이라 되어 있죠. 일단 소설로는 완결이 다 된 작품이고요. 지금 웹툰이 계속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웹툰이나 소설이나 작품을 정말 잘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작품이니까요. 꼭 찾아서 한번 보시길 권하고 싶습니다. 지금 주인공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보면은 책을 읽고 있죠. 그리고 주인공의 이 손에서 무엇인가 혓바닥처럼 뭔가 나오가 있는 게 보입니다. 이 책 먹는 마법사라 되어 있는데 주인공이 책을 먹는 게 아니고요. 이 손에서 무언가 책을 잡아먹는 것처럼 보이죠. 이 그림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주인공은 마법 학교에서 마법을 이제 배우는 마법사입니다. 하지만 이 안에 자기 몸 안에 원래 있어야 할 마나라든가 그런 기운이 없기 때문에 마법을 사용할 수 없는 마법사입니다. 물론 이 지금 책을 읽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책에 대한 지식으로서는 현재 자기를 가르치는 교수들보다 더 뛰어납니다. 이론에 대해서는요. 하지만 아무리 학교에서 오래 다 했다 하더라도 마법을 사용할 수가 없다면은 아무 의미가 없죠. 그런데 어느 날 도서관에서 책을 집다가 갑자기 손에 무엇인가 변화가 있었어요. 그래서 확인해 보니 이 손바닥에 있어가지고 동그란 이상한 게 뭐 생겨 있습니다. 그 위에는 혓바닥 같은 게 살 튀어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행동은 갑자기 책을 먹으려는 행동이었습니다. 그리고 배고파 배고파 하면서 책을 꼭 먹어야 됐다면서 강요를 하다가 책을 먹게 되는데 갑자기 이 책을 먹은 이후부터 마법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그렇게 되는 내용을 부르고 있는데요. 내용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정말 재밌습니다. 일단 지금 손에서 나가서 이 책을 먹는 이것은 마도서라는 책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가지의 현상이 일어나는데요. 그 마도서에 관한 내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풀이 과정에서는 정말 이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표현을 잘 한 작품이기 때문에 저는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한번 찾아서 꼭 한번 소설과 책을, 웹툰을 한번 읽어보시길 권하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 백구였습니다.